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인기 연예인들, 국민 스타들, 뭐 운동이든 또는 이게 연예계든 국민 스타들, 이런 분들 한번 이게 그 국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 국민이요, 전 국민이 대통령을 지켜야 된다, 이렇게 그 많이 일어나고 있죠. 전국의 그 진짜 젊은 청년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전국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헌법재판소나 서울구치소나 옛날에 그 한남동이나 많은 분들이 직접 나섰는데, 근데 그 중에요, 그 중에서 이제 좀 스타라든지 인기 연예인들은 훨씬 이게 또 부담스럽고 어떻게 보면 이게 피해가 커요. 그 점에서 이제 조금 더 이게 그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약간의 파급력도 있고요. 대표적인 게 뭐 전한길 강사 같은 사람들, 전한길 강사는 이게 그 큰 영향을 줬지만 또 피해가 크잖아요. 본인도 이게 강의하다 보면 이게 그 수강생들은 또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고 여러 개 있고 여러 이제 그 압력이 있을 수 있죠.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 희생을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거는 이제 보통 다른 유명 연예인들이나 인기 스타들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가 이제 정치 색깔을 확실하게 드러낼 때 피해를 많이 봅니다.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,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지키자, 이렇게 당당하게 나서는 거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. 예를 들어 이게 좌파는요, 뭐 안치환이다, 안치환, 김제동이다, 이런 이제 좌파들은요 당당하게 나서도 돼. 왜냐면 이게 좌파들은 막 개념이 있다고 이게 저끼리 밀어주고 땡겨주고 오히려 이게 그게 훈장이 돼가지고 좌파들은 이게 돈도 더 벌고 출연계도 더 많아. 왜? 방송국이 다 좌파화 돼 있으니까. 방송국이 다 좌파에 장악돼 있으니까 좌파 연예인들은 이게 오히려 돈도 더 벌고 이런 게 그 혜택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사드 반대든 뭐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든 게 좌파들은 나서잖아. 근데 우리 우파 쪽으로 이게 조금만 나서면 좌파들이 막 달려들어가지고 잡아먹을 듯이 이게 괴롭힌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그 정치에 나서기가 훨씬 이게 그 자기 손해나 피해를 많이 보고도 나서는 거예요. 그 점에서 이게 우리가 더 높이 평가하고 이런 분들에게 그 존경해야 된다, 이 말입니다.
제가 몇 분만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호랑나비 김흥국 있잖아. 김흥국. 저 개인적으로도 제가 몇 번 뵙고 잘 아는 분이에요. 김흥국. 호랑나비 있잖아요. 이분은 이게 그냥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된다. 계속 한남동 집회부터 나서고 있잖아. 그랬더니 막 좌파들이 달려들어가 야, 너 계엄나비냐 이러면서 이게 얼마나 이게 그 비꼬고 합니까? 그러면서 이게 뭐 또 실수했다고 이게 그 음주운전 이거 가지고 이게 얼마나 물고 늘어집니까? 아니 좌파들이 음주운전 이야기할 자격이나 있나요? 좌파들이 자기들에게 이재명이 이재명에게 얼만데 음주. 근데 그걸 가지고 이게 얼마나 무릎 덮고 또 공격을 합니까? 가만히 있으면 이게 이런 공격 안 당하거든요. 활동하다 보니까 이게 이런 비판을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 특히 이분은 해병대 출신이잖아. 해병대다 보니까 이제 그 특히 박정훈이나 이런 자들이 해병대를 완전히 분열시켜 놨잖아요. 따라서 이제 그 많은 이게 피해나 가만히 있으면 이게 국민 가수로 호랑나비나 하고 이게 또 개인적으로 비난받을 일도 없을 텐데 굳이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되겠다 이렇게 그 나서서 좌파들로부터 이게 집중 공세를 받으면서도 맹활약을 하고 있는 이런 분들이 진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훌륭한 애국자다 이렇게 보는 거죠. 김흥국 이분도요. 그 다음에 그 홍수환, 야, 이분도 대단한 분입니다. 이분도 제가 그 이봉규 티비나 잘 알죠. 홍수환 여러 번 이게 뵀어요. 홍수환 하면 이게 그냥 사전 오기 아닙니까? 네 번 다운 당하고 케이오로 이기는, 야, 거기에 대단한 전 국민들한테 얼마나 이게 감동을 준, 우리도 이게 하면 할 수 있다. 그 사전 오기의 주인공 홍수환 이분도 이게 그 엄청나게 그 대통령을 지켜야 되겠다 이런 거예요. 이분이 이천만 원을 그 신의 한 수에 기부한 그게 있었네요. 홍수환 대단합니다. 그 청, 미국의 그 사학가가 청년들에게 이 나라를 넘길 수 있어야 사명을 다하는 것이다. 한인 사학가 기타가 이천만 원을 탄핵 반대 측에 그 전한, 이게 그 홍수환, 참 이게 이분도 제가 여러 번 뵀는데요. 진짜 우리 자유파의 투철한 애국 국민입니다. 국민입니다. 이분이 참 이게 그 대단합니다. 홍수환. 홍수환 사전오기 많이 활동을 하고 있죠.
그리고 이제 운동선수 중에 조송화라고요. 이분은 이제 그 배구 선수입니다. 제가 요즘 이게 배구를 안 봐 잘 모르지만 배구 선수 중에 그 세터로 상당히 그 이름을 날려 이런 게 배구 선수입니다. 조송화. 근데 이분이 헌재 그 재판소 생중계 영상을 그 변론 올리면서 뭐라 했냐. 진짜 독재가 뭔지도 모르고 자유가 뭔지도 모르는 빨갱이들이 왜 이렇게 많음, 어질어질하다. 이렇게 글을 올려가지고 막 좌파들이 또 물어뜯고 있어요. 실제 말이 맞잖아요. 진짜 이게 독재가 뭔지도 모르고 자유가 뭔지도 모르는 게 빨갱이들이 왜 이렇게 덕실덕실하게 많으냐. 이게 뭐가 틀린 말이냐고. 바른 말 했잖아요. 바른 말 했잖아. 용기 있는 발언을 한 거예요. 배구 선수 조송화. 이런, 이런 분들이 있어야죠. 용기 있는 발언을 한 거예요. 실제 우리나라에 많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 막 좌파들이 물어뜯고 있는데 뭐 저는 당당하게 좀 더 강하게 대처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또 연예인 중에요. 많이 이게 요즘 집회 그 자주 꼭 많이 오는 분 중에 그 두 분 더 있어요. 한 분은 이제 그 배우 노현희 하고 이제 그 최준용, 최준용 배우는 게 저희 서정욱티비의 쇼츠까지 만들어주신 이런 분입니다. 최준용 티비 여기에 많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, 옛날에 그 서부지법 앞에서 최준용 티비 노현희 하고 이게 라이브 방송도 했지 않습니까? 정말 이제 그 이분이 그 라이브 방송 하면서 이제 그 구속영장 서부지법 앞에서 영장 기각을 이게 목 놓아 외치고요. 그러면서 이게 그 뭐 법원이 완전히 좌파로 물든 거 아니냐. 그러게 경찰이 온갖 짭새가 날아든다. 뭐 경찰 이건 비하 발언이 아니고 바른 발언이에요. 용기 있게 탄핵 반대 집회에 꼭 이 솔선수범해서 나오는 이런 게 그 훌륭한 애국자입니다. 최준용 이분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한 분만 더 소개하면 아까 노현희, 노현희는 이제 그 탤런트면서 이제 뮤지컬 배우로 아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. 노현희 이분도 이게 그 자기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은 상당히 그 목소리를 서부지법에서 이제 그 최준용 씨하고 방송도 했고요. 실제 그 집회에는 꼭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 그랬더니 막 좌파들이 온갖 게 거구다, 친일파다, 내란 동조범이다, 밥줄을 끌어놓겠다, 눈에 띄면 죽여버리겠다, 드럼통에 너 바다에 수장시킨다, 온갖 게 욕설하고 악플을 달고 있어요. 노현희. 이것도 이게 말이 안 되죠.
가장 이 황당한 거는 친일파다 막 이렇게 공개하는데요. 제가 이게 그 기사를 봤더니 노현희 가족을 이게 독립유공자 후손입니다. 독립유공자 후손이 친일파가 아니고 노현희의 그 어머니, 엄마의 외삼촌이 서대문 형무소에서 이제 그 순국하신 독립투사다. 엄마의 외삼촌이. 그리고 이게 외할아버지도 만주 용정, 옛날에 윤동주에 있는 거기서 이게 그 독립을 위해 힘쓰고 윤봉길 의사하고도 친척이래. 윤봉길 의사하고도 이게 그 친척이라는 거예요. 이런 게 독립운동가 집안을 이게 그런 친일파 거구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공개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중요한 거는요. 뭐 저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정말 우리 대통령을 지켜야 되겠다. 모든 집회에 참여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훌륭한 다 애국자다. 이렇게 보는데요. 더 이제 그 그래도 이게 이름이 많이 알려진 이런 이제 그 유명 연예인이나 또 이게 운동 스타들은요. 그만큼 이게 또 부담이나 어떻게 보면 이게 피해가 클 수 있거든요. 좌파들이 막 완전히 물어뜯고 온갖 이게 그 악플이나 비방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거기다가 출연도 그래. 아까도 말했던 피디들이 거의 다 좌파들이 꽉 잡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그 출연 문제나 피해를요 엄청나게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는 집회에 나와서 그 좌파들을 척결하자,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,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 이렇게 그 외치는 모습이 훨씬 얼마나 그 존경스러운 이런 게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제가 개인적으로 친하거나 아는 분 이게 다섯 분을 저 소개했는데요. 실제 또 제가 모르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인기 스타들 중에 또 뒤에서 얼마나 애국 활동을 하고 있는 분이 뭐 제가 다 알 수는 없고요. 제가 아는 분 중에 그 다섯 분 말씀드렸으니까 앞으로 이게 우리가 이런 분들 좀 더 우리가 지지해주고 지원해줘야 됩니다. 이런 분들에게 우리가 좌파들에게 그냥 아까 말한 게 좌파 연예인들에게 얼마나 띄웁니까? 좌파들이. 근데 거기 와서 우리 자유우파도요. 우파도의 그 우파 활동을 열심히 하신 연예인들은요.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지해야 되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